뭐 영장 청구를 해서 부담스러운 국면으로 뭐 가려고 하고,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아마 제 생각에는 어, 담당 검사의 의지라기보다 경찰의 의지가 굉장히 강했던 것 같고, 음. 경찰의 의지는 뭐 지금 뭐 하급 경찰 입장이라기보다 어, 그 상부 어, 경찰의 의지가 강했고 아마 그게 또 정권하고도 좀 관련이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뭐 오늘 이십육 일자로는 기각이 됐지만 앞으로 지금 대책이라든지 여기 계신 분들은 또 내일 뭐 이 차, 삼 차로 계속 재신청해갖고 나오면 어떡하냐 이런 불안감을 좀 갖고 계신 것 같은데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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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래서 일단은 저희들이 오늘 재신청한 것에 대해서, 아, 할 것에 대비해서 뭐 저희 뭐 민변 이름으로 해서 성명서를 발표할 예정이고, 사실 어, 의무기록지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다라는 것도 굉장히 조금 어, 어, 이해할 수가 없는데, 그 이유는 뭐냐면 검시 과정에서 어, 법의, 법의관이 어, 뭐 사인의 원인을 좀 더 그 최종적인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어, 그 사고 경위에 대한 동영상, 음. 그 다음에 어, 진단서, 그 다음에 씨티 촬영 자료, 그 다음에 뭐 차트지, 그 다음에 다른 의무기록 일체를 보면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, 그럼, 그러면 부검을 하지 않고도 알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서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제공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, 이번 어, 부검영장 청구를 하면서 한 내용으로 의무기록지를 청구했다는 것도 선뜻 이해하기 힘들고, 아마 법원은 부검은 부담스러우니까 기각시키고 의무기록지는 인용을 한 것 같은데, 그것도 또 선뜻 이해가 안 되는 게 이미 검사, 검, 검, 검찰에서 법원의 영장을 받, 발부받아서 어, 지난주까지 시점까지의 의무기록지를 다 압수해 갔거든요. 근데 뭐 추가적으로 의무기록지가 필요한지 우리가 제공하겠다고 적극적으로 어, 뭐 의사를 표명했음에도 불구하고 부검영장을 청구하면서 의무기록지를 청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어. 그래서 아마 법원은 그런 사정을 모르니까 의무기록지만큼은 이제 뭐 압수해라라고 아마 인용을 해준 것 같고, 부검은 아무 법원 입장에서도 좀 부담스러웠는지 기각을 한 게 아닌가. 그리고 검찰은 여전히 재청구할 가능성이 어, 저희들은, 저희들 입장에서는 백 퍼센트 배제할 수 없다.